강남권 초소형 아파트 백슬래시 백슬래시로 급부상. 서울 강남권에서 초소형 신축 아파트가 새로운 블루칩으로 부상하고 있다. 전통적으로 수요가 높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른바 국평 아파트보다 작은 전용 삼십 제곱미터 내외의 아파트가 오히려 더 높은 단가로 거래되며 시장 흐름을 바꾸고 있다. 서울 송파구 헬리오시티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는 올해 삼월 최고 실거래가 십오억 원을 기록했다. 같은 단지 내 해당 면적대 매물은 십사억 팔천만 원에도 매물이 등장했지만 수요가 높아 거래가 활발하다. 최근 입주를 마친 올림픽 파크 포레온 역시 유사 면적의 주택형이 십사억 오천만 원 수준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 수원대학교 부동산학전공 노승철 교수는 초소형 아파트는 과거에는 단지 외곽이나 낙후된 지역에 많았지만 이제는 강남권 중심의 고급 신축 단지에서도 공급되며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며 넓은 집이 성공의 상징이었던 시대에서 실속과 입지를 중시하는 가치 중심 소비로 패러다임이 전환된 결과라고 설명한다. 사진 출처, 강남권 초소형 아파트 관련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대단지 프리미엄 플러스 신축 쾌적함 실거주 만족도, 헬리오시티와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일만 가구가 넘는 대단지로 비록 면적은 작지만 커뮤니티 시설 조경단지 인프라는 중대형 아파트 못지않다. 초소형 아파트라 해도 대단지 특유의 생활 편의성과 관리 시스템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매력으로 작용한다. 서울시의 백슬래시 영의 사 백슬래시에 따르면 전체 가구 중 일 인 가구 비중은 삼십구 점 삼 퍼센트에 달한다. 평균 일 인 거주 지속기간은 팔 년 이상으로 나타나 단기간 수요가 아닌 지속적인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주목된다. 더 이상 백슬래시 세개 욕실 백슬래시가 기본이라는 공식이 통하지 않게 된 것이다. 투자도 실거주도 안정성 우선. 고금리 시대에 대한 부각고금리와 고물가의 장기화로 인해 투자 심리가 위축된 상황에서도 초소형 신축 아파트는 비교적 낮은 진입 비용과 꾸준한 임대 수요로 안전자산으로 주목받는다. 특히 강남권 중심지에 위치한 신축단지는 입지 경쟁력이 워낙 높아 가격 하방 경직성이 강하다는 분석도 있다.
노승철 교수는 이십억 원을 훌쩍 넘는 중대형보다는 십억 원대 초반에서 중반의 초소형 아파트가 투자자에게도 부담이 적다며 정부의 재건축 부담금 전월세 규제 같은 정책 변수에도 비교적 자유로운 구조라고 설명한다. 그는 이어 초소형 아파트는 임대 수익뿐 아니라 시세 차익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실거주 목적 외에도 자산관리 수단으로 각광받는다고 덧붙였다. 시장 흐름 바꾸는 백슬래시 소형화 백슬래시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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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사도 발 빠르게 대응. 건설사들 역시 소형주택에 대한 수요 증가에 맞춰 고급화된 소형 평면 설계를 선보이고 있다. 마감재와 커뮤니티 구성, 수납 공간 효율성 등을 강화해 작지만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전환하는 추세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과거에는 소형 아파트는 저가 주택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지금은 입지와 신축 여부가 더 중요한 시장이 됐다며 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말이 상징하듯 실용성과 최신 인프라를 갖춘 신축 아파트의 가치가 더욱 부각되고 있다고 말했다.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주거 트렌드가 빠르게 재편되고 있다. 과거 넓은 공간을 선호하던 시대에서 벗어나 실속과 품질, 입지를 중심으로 한 선택이 대세로 자리 잡았다. 특히 고급 초소형 신축 아파트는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의 요구를 충족시키며 새로운 주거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수원대학교 노승철 교수는 앞으로의 주거 수요는 양보다 질, 크기보다 콘텐츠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다며 초소형 고급 아파트가 부동산 시장의 핵심 수요층을 이끌 새로운 주역으로 부상할 것이라고 강조했다.